근과 계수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다시피 요거죠. Ax제곱 bx c는 빵에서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것과 두 근의 곱이
C분의
a분의 c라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그쵸? 이걸 처음 들어본 사람은 없을 거야. 우리 학원을 다니지 않았더라도 이거는 누구나 다 공부를 해야 돼. 그치? 우리 학원에서만 알려주는 내용이 아니란 말이야. 그쵸? 요거를 자, 여러분 두 가지 내용으로 증명을 하겠습니다. 두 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할게. 첫 번째 내용은 근의 공식으로 할 거고요. 두 번째 내용은 다른 방법으로 할 건데 이 두 번째 내용이 훨씬 중요해. 이 두 번째 내용이 뻑큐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근의 공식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충분히 유도가 가능한데 이 두 번째 내용은 잘하셔야, 자, 이해를 좀 잘해야 돼. 왜냐면은 나중에 3차 방정식을 가게 되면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3개일 거 아니야. 그럼 그 세 근에 대한 근과 계수를 다시 배울 거거든? 근데 그 내용을 설명할 때 내가 방금 말한 두 번째 방법 요걸로 설명을 또 할 거란 말이야. 같은 맥락의 설명이기 때문에 지금 이해를 잘 해두시면요, 나중 3차 방정식 가서도 이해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거다 라는 겁니다. 알겠지, 얘들아? 자, 일단 우린 여러분 요거 알아요. 자, 첫 번째 내용, 내용 설명입니다. 뭐 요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뭐냐면은 근의 공식이야. 봐봐. 두 근의 합과 곱을 근의 공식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 근의 공식은 2a분의 b, 마이너스 b지? 뭐하냐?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맞지 얘들아? 요거죠? 이거란 얘기는 뭐냐면은 근이 하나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란 얘기고, 또 하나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란 얘기야. 그치 않니? 그치. 풀마니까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겠지, 그치? 그럼 두 개를 더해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분모가 이미 똑같으니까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나랑 나랑 사라져버려. 그렇구나. 남는 게 누구냐면 2a분의 마이너스 2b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오는 거야. 이렇게 설명해요. 별거 없죠, 그죠? 곱하기도 마찬가지야. 곱하기도 2a분의 마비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랑 두 개를 곱하면 돼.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충분히 유도할 수 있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 곱해버리면요. 분모는 4a제곱 이렇게 되겠죠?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면 되니까. 그럼 분자끼리 곱해. 분자끼리 곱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런 일이 발생하죠. 여기에 분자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가운데 연결부호만 다르니까 합차처럼 생각하면 되잖아. 합차처럼, 그치? 그래서 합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래서 bb 사라지고 b제곱 사라지고요. 남는 게 뭐냐면은 4a 제곱분의 마이너스 4ac야. 아, 마마니까 플러스겠네. 그죠? 4, 4 끝내고 a 하나 사라져가지고 a분의 c다. 네, 끝이에요. 근데 첫 번째 요 근의 공식 가지고 요거 설명하는 거는 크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다. 자, 두 번째. 요 내용이 훨씬 중요합니다. 요거는 잘 들으셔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정식 가서도 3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를 얘기할 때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거야. 자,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근데 이거 사실 중학교 3학년 때 얘기했었는데 기억 안 나겠지? 자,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a 인 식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되죠, 여러분. 이렇게 쓰면 되지 않니? 그치? 그 여러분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쓰지 않니? 그치? 맞니 얘들아? 그죠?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 a x제곱 요거 a 마이너스로 묶으면요 알파 더하기 베타 x 요거 알파 베타 요거야. 자, 그런데 2차 방정식에서 우리는 요렇게 얘기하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위에 있는 식이 a로 묶였으니까 저것도 a로 묶어봅시다. 쟤도. 그 쟤도 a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지 않니? X제곱 a분의 bx a분의 c는 0 이렇게 되지 않아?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너를 풀어서 나오는 두 근을 알파, 베타, 최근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를 a로 해가지고 만든 식이 얘랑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요렇게 비교를 합니다. 어떻게? 아, 두 근을 더했더니 이렇게 나오고 두 근을 곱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그치? 그래서 결론이 뭐야? 첫 번째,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a분의 b니까 더한 거는 마이너스 a분의 b다. 두 번째, 1번 그냥 쓰면 되죠. 알파랑 베타 곱한 거는 상수항이니까 a분의 c다. 이렇게 증명해요. 이 증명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물론 요거를 뭐 모른다고 해가지고 막 문제를 못 풀거나 그러지는 않아. 근데 내가 추구하는 수학의 방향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얼만큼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아느냐잖아요. 그치? 그죠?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아, 나는 뭐 공부도 못하고 성적도 안 나오고 점수도 되게 낮은데 이거 이런 거 쌤 굳이 알아야 돼요? 그런 생각을 하니까 공부를 못하는 거야. 정확하게 하나를 알더라도 여러분 정확하게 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4는 빵이야. 저는 뭔 소리야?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지. 다음을 구하시오. 1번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여러분 이거 변형 공식이죠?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죠. 유리마 맞니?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유리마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그렇지. 요거죠. 넣으시면 됩니다. 그쵸? 그럼 우리 뭘 찾아야 돼? 이거에 대해서 합을 구하셔야 되고요. 얼마? 곱을 구하셔야 돼요. 얼마니?
마이너스.
요거죠. 들어가시면 됩니다. 얼마냐면 2제곱 빼기 2 곱하기 마사 2가 얼마니? 10인가? 맞지? 나 계산을 못하지? 그 다음 요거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요것도 여러분 공식이 있습니다. 제보가 공식 아니 혹시 이거? 요거는 여러분 요거 지금 우리 하는 거 중학교 공식입니다. 그리고 요 문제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지금 현재 3학년 아이들, 그러니까 예비 3학년 배우고 있는 책 피면요 똑같은 문제 나와요. 똑같은 문제. 저기 뭐야?
알파 플러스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아, 대박. 진복이가 이런 거 맞추는 날 드디어 오는구나. 넣으면 되죠. 2제곱이고요. 마사 곱하기 마사입니다. 20이죠, 20. 그죠? 3번입니다. 3번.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야. 여러분, 덧셈이에요. 분수의 덧셈입니다. 분수의 덧셈을 할 때는 반드시 뭘 보셔야 돼요? 그죠? 분모를 보시면 되죠. 분모를 봤더니 달라? 아, 그래서 우리 뭘 하셔야 돼요? 분모를 통일시켜야 합니다. 그죠? 우리 이걸 뭐라고 얘기해? 통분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통분해? 다 알죠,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다. 그럼 끝났죠, 여러분? 이미 다 구했잖아. 분자는 여기에서 12라고 구했고, 곱한 거는 여기에서 마사라고 구했으니까 정답은 마3이지 뭐. 그쵸? 자, 4번 갑니다. 야, 여러분 4번이 이제 딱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문제죠. 그쵸? 그지? 세제곱에 대한 변형 공식. 그죠? 딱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요거는 여러분 1번, 2번, 3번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도 다 다뤘던 문제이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하셔야 되고요. 4번 갑니다! 이거 씨 물어봐야지. 관우!
알파 더하기 베타 곱하기, 네,
알파 더하기 베타에
네?
가로 열고.
네?
괄호 열어? 다시 열어?
아니요, 아 예.
<laughs> 알파 더하기 베타. 닫어?
네, 열어요. 다시.
열어? 열어?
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아, 이렇게? 야, 그러네. 요렇게, 요렇게 할 수도 있죠. 이거 말고 또 있지 않니?
저요.
뭐 있니, 얘들아? 뭐도 있을까?
저요.
뭐, 얘들아, 뭐.
알파 더하기 파이.
알파 더하기 파이?
아, 에? 잠깐만, 베타 세제곱 빼기 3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베타 세제곱 빼기 3 알파 베타. 요것도 있죠.
알파 빼기 베타인가? 알파, 아구나, 아구나.
더하기죠, 더하기 아니마. 요것도 있죠. 야, 위에 거로는 풀어본 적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둘 다 한번 해봅시다. 답이 나오나? 둘 다 해도? 나오지 않을까? 2고요. 너는, 일단 2. 요거. 알파 제곱이랑 베타 제곱이 여기서 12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12. 곱한 거는 마사야. 그럼 마이너스에 대한 마사. 이거 곱하면 된다.
30.
얼마니? 그러면은
32.
30. 요거 16.
16.
32. 오케이. 밑에 거 봅시다, 밑에 거. 이건 얼마냐면요. 2의 세제곱이요. 3 곱한 거 마사고요.
더한 게 2래. 야, 이건 얼마냐? 12에 24. 8. 오, 역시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신기하다. 이렇게 풀어도 나오고요. 이렇게 풀어도 나옵니다. 그러네. 그죠? 자, 어려울 거 없죠? 아직은. 그죠? 자, 유형 9번 갑시다. I, I, N 뭐냐? 야, 이거 뭐 이렇게 안 지워지냐? 이거 어떻게 안 지워지는 것 같아? 그지 않냐? 아, 딱 이렇게 얘기했을 때 누군가 탁 나가서 이거 새 거를 참 가져오면 참 좋을 텐데. 아, 참.
자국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그 정도의 센스는 좀 바라기가 좀 무리인가?
네.
아,
어디인지가 몰라요, 쌤.
그런가? 아,
아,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안타깝다.
눈치 주시네, 네. 아,
<laughs> 아유, 나 때는 이런 거 얘기하면은 말하기도 전에 가가지고 이미 이거 왜 안 지워지지 않는 순간에 새 거 딱 이렇게 딱 갖다 바치고 막 그랬어. 아, 진짜.
개꿈모.
옛날이 그린 거지. 요즘에는 뭐 이렇게 얘기해도 뭐 그냥 니는 씨부려라.
꿈모 그 자체.
우리는 그냥 구경은 알랜다. 그냥 뭐.
꿈모 그 자체. <laughs> 거의 꿈모 예절 교과서.
아휴, 진짜 말이야. 아유, 요즘 참 살기 좋아졌어요, 그죠?
아, 구박받고, 아.
<laughs> 야, 이렇게 또 내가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척척 갖다 주니까 얼마나 고마워.
쌤 앞에 건 잘라야 할 것 같은데요.
자, <laughs> 그런 거야.
<laughs>
그다음에 1번이죠. 네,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아, 2번도 이거구나. 2x제곱이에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k는 0. 자, 두 근의 차가 4래. 두 근의 차가 4래. 무슨 말이야 이게? 김두근이라고 하는 사람의 자동차가 4다.
컷.
자, 두 근의 차가, 그 얘기 뭐냐면, 오호호, 두 근의 차가 4라는 얘기는 여러분 역시 이거를 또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요 얘기죠, 그쵸? 이걸 어떻게 하셔야 돼요? 두 근의 차가 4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 이런 얘기지. 뭐 하나가 1이면 하나는 뭐 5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그지? 뭐 하나가 뭐 11이면은 뭐 하나는 뭐 15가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7이 될 수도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다? 어떤 하나를 알파라고 놓는다면 나머지 하나는 뭐라고 쓰면 돼? 알파 더하기 4로 할 수 있다. 물론 여러분 알파 빼기 4도 됩니다. 뭐 그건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두 개의 차가 4가 되게끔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역시 뭐라 하시면 돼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으로 가시면 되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이죠. 그러면은 2알파 더하기 4가 3이니까 따라서 알파는 얼마더라?
마이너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치? 그럼 아하, 가 들통났습니다. 그죠? 자, 곱 K 구하는 거지? 문제도 안 읽었네. K 구하는 거. 곱 갑니다. 곱. 이제 좀 있으면은 집에 곧 갑니다. 이거는 곱 갑니다.
잉글리시 더 나을
하! 야, 요런, 요 정도의, 여러분, 그죠? 라임은 맞춰주면서 수업을 해야지.
제목감이다 뭐니 나가보세요, 쌤.
제목아 쌤.
그럴까? 야, 무한도전, 나, 저기 뭐야, 정주행 하는데, 정준하 무한도전 나갔던 거 그거 봤거든, 좀 얼마 전에?
어,
야, 그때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지금 보니까 또 약간 좀, 나도 긴장이 되더라. 그거 보면서 보니까, 와, 그거 어떻게, 야, 씨. 어떻게 그걸 했을까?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뭘요?
역시, 역시 예능인.
뭘요?
요즘 페북으로 전조나 레슬링 하는 거 보고 있는데.
아, 그래? 그것도 되게 옛날이지. 아. 요거예요, 여러분. 요거 계산하시면 되죠. 근데 요거는 요렇게 된 거에다가 뭐 집어넣어서 계산해도 이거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아예 애시당초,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럼 너는 얼마니? 2분의 7이니? 이렇게 해가지고 곱한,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이 없죠. 그치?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곱했을 때 얘가 나온다니까 뭐 K는 얼마니? 그러면은 마이너스 곱하면은 4분의 7이야? 4분의 7이면은 얼마냐? K 왜 암산이 안 되지? 아, 그렇지. 뭐 요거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네요, 그죠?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정말 세상에서 제일 귀찮은 게 여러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죠.
스치플레이.
그리고 특히 정말 귀찮은 거는 분수. 야, 분수 왜 이렇게 귀찮니? 그죠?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 304번입니다. 아, 다시 읽어야 돼. 2x제곱 더하기 3x 빼기 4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랑 곱한 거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2인 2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먼저 이거부터 하시면 되죠. 얘랑 얘를 먼저 구하시면 되죠. 여러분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 얼마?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곱은 얼마입니까, 여러분? 곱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죠. 그럼 얘랑 얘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2인 2차 방정식이래. 그러면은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 2를 놓고 x 더하기 2분의 3, x 더하기 2는 0. 요거 전개하시면 되죠.
그치? 요렇게 해서 전개해도 되고요. 아니면 두 번째. 뭐 하면 돼? 얘랑 얘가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두 근에 대한 합과 곱으로 진행을 하셔도 괜찮죠. 어떻게? 이렇게 2로 해놓고 x제곱 빼기 합, 곱 요렇게 가지고 상관없죠. 뭔 소리지? 두 근의 합과 곱으로. 그쵸? 요렇게 가셔도 됩니다. 요거는 그냥 전개하면 되니까 그냥 뭐
저거 마이너스가 없어진 것 같은데.
어디?
이번에 저 맨 끝에
그러네. 마이너스 2구나. 야, 잠깐만. 요거지? 요거죠, 그러면은? 그지? 합과 곱이니까. 아무튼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2 x제곱 이거 얼마니 더하면은 요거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2분의 7x고 곱하게 되면 약분 약분 되고 플러스니까 3입니다. 그래서 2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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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답은 무엇이다? 2x제곱 7x 6은 0이다. 답 확인. 이렇게 가면 되죠. 해 집어넣어가지고 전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와 두 개를 가지고 다시 합곱이라고 하는 근과계수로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셔도 됩니다. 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빼기 1은 0. 야, 한 근이 1 더하기 루트 3이야. 나머지 ab를 구하래. Ab를 구하래. 그러면은 야, 한 근이 이거래. 그럼 나머지 근은 뭐겠니? 자, 켤레근 그때 얘기했죠. 켤레근. 루트 앞에 풀마로 들어가는 켤레근 뭐?
1 마이너스 루트 3.
이거는 얘기야. 그럼 여러분들은 요 내용을 가지고 뭐 하셔야 돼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합 얼마입니까?
2.
2죠. 곱은 얼마입니까? 이건 암산 안 되니? <laughs> 마이너스 2죠. 합차, 그지? 그래서 이거는 바로 보시면 되죠. 자, 두 근의 합, 합이라고 하는 요 2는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요거고요. 곱이라고 하는 요 마이너스 2는 a분의 c니까 b 빼기 1이지. 그치? 그럼 정답은 요렇게 얼마냐? 요렇게 구하시면 되죠. 그죠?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 2번.
X제곱 더하기, 왜 이렇게 덥냐? 니네 안 덥니? 야, 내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수업할 때 덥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맨날 하는 것 같지 않아? 아닌가? 더워.
이제 영어로 말해요.
쌤, 안 되겠네. 쌤 오실 때마다 선풍기 준비해라 이거야.
아니, 히터를 끄면 되지 않니? 저거 왜 이렇게. 야, 저 중국 제품이거든? 성능 왜 이렇게 좋아? 자, 초점 안 나갔죠? 야, 씨, 막, 저번 달에 나 막 수업하는데 막 뿌옇게 보이고 막. 그죠? 자, 한 근이 이거야. 자, A랑 B의 값을 각각 구하셔. 여러분, 한 근이 이거야. 또 나왔네? 한 근이 이거라고? 똑같은 얘기야. 야, 하나의 근이 1-2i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나머지 근이 1 플러스
그렇지. 나머지 근이 1 플러스 2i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네.
1 플마 2i라고 하는 이거 우리 뭐라고 불렀어? 서로 다른 두 허근 뭐 d는 0보다 작다.
하는 건
요 얘기지? 판별식까지 연결이 되면은 참 좋습니다. 그래서 똑같아. 야, 이거 합 얼마니? 더해보세요, 여러분. 얼마입니까?
2
2죠. 곱은 얼마? 야, 요거 곱.
4 4 아닌데 4
4, 4,
얼마니?
4
1제곱 빼기 4i의 제곱이지?
3
얼마? 뭐라는 거야, 쟤는.
5.
5지, 5. 5입니다. 자, 그래서 똑같아. 자, 합. 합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요렇게 쓰고 얼마야? 2. 곱은 a분의 c니까 2a 더하기 b가 5야. 야, 이거 연립방정식이네? 거지 같네? 와이씨. 미쳤다, 그죠?
쌤, 이제 그만하실 것 같아요.
뭐 하시면 돼요? 빼면 되죠? B 사라집니다. 마이너스 3a. 말 시키지 말고 바꿔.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1, b는 1 들어가면요 3.
자석 관리해요, 쌤.
이렇게 ab 구하시면 되죠.
쌤, 자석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야? 합곱을 이용해가지고 미지수 a, b를 구하는 그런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허근이 등장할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8이래요. 그럴 때 문제가 뭐냐면은 f 2x 빼기 1은 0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 합이 얼마인가?
0.
어, 야.
그죠? 자, 여러분 요거는 조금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필기하셔야 됩니다. 알겠지? 필기하시고 잘 들어봐. 지금부터.
Fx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Fx의 알파 베타야. Fx일 때 두 근이 알파 베타야. 라는 얘기는 근이 알파 베타니까 이 알파와 베타는 x에 대입이 되겠지. 근이니까. 그치? 그러면은 내가 요 내용을 f 알파는 0, f 베타는 0 이렇게 써도 전혀 어색하지 않죠? 그지 않니 얘들아? 어색하지 않지, 그치? 그런데 얘가 될 거야. 이거의 두 근의 합을 구해야 돼. 그치? 그러면 여기 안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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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2x 빼기 1이 이런 식으로 fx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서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런데 이번에 fx가 아닌 f2x 빼기 1에 대한 근을 구해야 돼. 그럼 요 안에 값이 역시 어떠한 근이 돼야 되니까 그때의 x의 값은 1 넘어오고 2로 나누면 이거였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소리지? 다시 fx일 때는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런데 f2x 빼기 1일 때는 몰라, 두 근의 합이. 그래서 뭘로 가시면 돼요? 이걸로 가시면 돼요. 2x 빼기 1이 어떠한 근이 돼야 되고 2x 빼기 1이 또 다른 근이 돼야 돼. 아, 그래서 그때의 x의 값은 2분의 알파 더하기 1, 2분의 베타 더하기 1 라는 얘기야. 이해가니? 이해돼 무슨 말인지? 니네 빨리 끝나고 싶어가지고 이랬다고 하는 거 아니지? 그래서 문제가 뭐야? 얘랑 이 두 근을 뭐하래? 더하래. 두 개 더하래. 그럼 얼마니?
4분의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2 아니야?
네.
근데 문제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인 게 얼마래?
8
8이래. 아, 2분의 8 더하기 2야. 정답 얼마?
5.
요렇게 풀어요.
아, 완벽히 이해했어.
오, 씨. 그래서 5가 답이야.